자, 화학의 마지막 단원의 내용, 화학전지의 원리에 대한 얘기를 오늘 수업을 하겠습니다. 자, 화학전지의 원리는 여기에 나오는 단원이 지금 뭐야? 산화와 환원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 거거든. 결국에는 화학전지의 원리는 뭘 이용한 것이다? 산화와 환원을 이용한 것이다. 그지? 그래서 화원에서 배웠던 것들에 대한 얘기를 한번 정리를 해보면, 산화의 정의에 대한 얘기를 어떻게 해석할 수 있습니까? 라고 한다면, 산소를 뭐하거나 얻거나 전자를 잃거나 혹은 산화수가 뭐한다? 증가하는 반응이다. 그지? 그 다음에 환원이라고 하는 건 정반대죠. 산소를 뭐하거나 잃거나 전자를 얻거나 산화수가 뭐하는 반응? 감소하는 반응이다. 그래서 중요한 포인트가 나오는 게 이잖아. 산화환원 반응이 뭐다? 동시성이다. 아, 산화와 환원이 뭐한다?
인기가
동시에 일어난다. 결국에는 산소를 잃는 물질이 있으면 뭐한다? 얻는 물질이 있을 거고, 그지? 그리고 전자를 잃는 물질이 있으면 뭐한다? 전자를 얻는 물질이 있을 것이다. 그래서 산화환원은 동시에 일어났는데 문제는 전자를 잃어버린 전자의 개수, 얻은 전자의 개수가 어떻게 돼? 같아. 그지?
네.
같아야 한다는 얘기고, 그리고 그거를 산화수로 얘기하면 여기 지금 산화철하고 일산화탄소가 반응해서 뭐가 되는? 이거 어디서 나타나는 거야? 용광로 속에서 나타나는 현상이죠? 그러면 자, 철의 산화수를 계산하는 방식 아시죠? 산소의 산화수가 얼마니까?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2 곱하기 3하고 플러스 3 곱하기 2가 같으니까 얘는 플러스 3에서 호전성 물질의 산화수는 얼마다?
0.
0이다, 0. 그러니까 얘는 산화수가 얼마가 감소했어? 3이 감소했네요. 그죠? 마이너스 3만큼 감소했다. 그런데 요 앞에 있는 탄소를 보면 플러스 2에서 얼마로 변했어? 플러스 4로 변하면서 얼마가 증가했습니까? 산화수가 2만큼 증가했어. 그지?
네.
근데 잃어버린 산화수와 얻은 산화수가 뭐 해야 돼? 같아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뭐를 Q라고 표현되어 있으니까 실제로는 얘는 전체 산화수가 얼마야? 마이너스 6이 감소했을 테고 얘는 3개니까 곱하기 3을 하니까 얼마야? 플러스 6이 증가했기 때문에 아, 감소한 산화수하고 증가한 산화수의 크기가 같다는 얘기는 잃어버린 전자수와 얻은 전자수가 뭐야? 같다는 얘기 아니겠냐는 얘기지. 그지?
네.
자, 그러고 산화환원 반응에 대한 얘기 화원에 대한 부분을 간단하게 정리를 했고요. 다음 두 번째로 넘어가면 뭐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까? 라고 하면 금속의 반응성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 뭐에 대한 얘기? 이온화 경향에 대한 얘기가 나오죠. 그래서 극하나마, 그지? 그거나마 알아서, 그지? 찰리 니중합 수고수은 백금. 물론 학원에서 공부해봐서 알겠지만 여기 왼쪽으로 갈수록 뭐가 크다? 이온화 경향이 크다라는 얘기는 전자를 뭐하기 쉽다? 잃기 쉽다. 그러니까 금속으로 따지면 왼쪽이 뭐야? 반응성이 큰 거야. 그리고 전자를 잃는 반응을 뭐라고 한다? 산화되기 쉽다. 혹은 반응성이 크다는 표현을 쓰는데 요 산화되기 쉽다는 표현을 다른 표현으로 우리가 하면 뭐라고 쓸 수 있을까요? 환원력이 크다. 혹은 환원성이 크다는 표현으로 쓸 수 있다. 자, 환원력이나 환원성이 크다는 표현은 산화되기 쉽다는 표현에 보다 같은 표현이다. 자, 오른쪽에 있는 금으로 가면 갈수록 어떻게 된다고요? 이온화경이 작다, 전자 잃기 어렵다, 환원되기 쉽다는 똑같은 원리로 하면 뭐가 돼? 얘는 산화력이 크다 혹은 산화성이 크다는 표현을 쓸 수 있겠죠. 그래서 반응성이 작아. 그지? 자, 그래놓고 이렇게 금속의 반응성에 대한 얘기에서요, 금속과 산의 반응에 대한 얘기를 하면 결국에는 요 위에서 보면 야, 수소보다 반응성이 큰 놈들은 뭐한다? 산과 반응해서 무슨 기체를? 수소기체를 발생시킬 텐데 얘보다 작은, 반응성이 작은 금속들은 뭐한다? 산하고 반응해도 수소기체가 발생되지 않을 거란 얘기지. 근데 구리 같은 경우는 예외로 두잖니. 구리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왕수라 그러죠. 왕수. 그래서 왕수에서 질산하고 뭐야? 황산을 3대1인가? 황산과 질산을 3대1로 섞어서 해놓으면 뭐한다? 얘도 반응을 합니다. 근데 그 밑에 있는 것들은 뭐야? 반응이 일어나지 않는다고 봐야 돼. 오케이? 그래서 자, 요 과정 안에서 과정에 대한 얘기를 설명하면 결국에는 아연판을 어디에다가 묽은 염산에 넣었을 때, 자, 요때 염산 안에 포함되어 있는 수소이온하고 염화이온은 무슨 상태? 이온 상태로 이온화가 돼 있을 거예요. 그지? 그럼 이제 여기서 이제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와, 공결합 물질인데 이온화가 되는 물질이 있어. 예외적으로. 누구야? 산들. 왜? 이온결합 물질만 이온화가 되는 건 아니거든.
공결합 물질로 해서 이온화가 되는 놈이 있다. 자, 그래서 아연이 있는데 그러면 여기에 있는 아연의 반응성이 누구보다? 수소보다 더 크다. 그러면 아연과 수소의 반응, 얘가 무슨 반응이야? 대표적인 산화환원 반응인 거야. 요 안에 있는 아연이 뭐 하는 거야? 녹아 나와. 그지? 이온이 되면서 녹아 나오면서 전자는 어디에 두고? 몸뚱이에다 두고 나옵니다. 왜? 수용액 상태로는 전자가 움직일 수 있다 없다? 이동을 못한다. 그러니까 자신의 몸의 표면에다가 뭐를? 전자를 놔두고 뭐 하는 거야? 아연만 튀어나오는 거야, 이온만. 오케이? 그럼 아연이 튀어나오게 되면 여기 있는 금속판의 질량은 점점 어떻게 될까? 줄어들 거야, 그지? 근데 이 버림받은 전자들이 가만히 보니까 뭐야? 얘도 플러스고 얘도 H도 플러스인데 누구한테 버림받았어? 아연한테 버림받았단 말이야. 그럼 얘를 다시 끌어대요? 에이, 그지? 사람 존심이 있지. 아, 사람이야. 전자의 존심이 있지, 그지? 어떻게? 수소를 끌어당긴다니까? 그래서 수소에다가 뭐야? 전자를 주는 거지. 그러면 이 표면에 수소기체가 발생해갖고 이렇게 뽀글뽀글뽀글 뭐한다? 기포가 발생을 해요. 근데 얘는 금속판은 아니야. 표면에 붙어있는 거기 때문에. 그 내부로 들어가서 뭐야? 수소가 내부로 들어가서 합금 형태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표면에서만 뭐한다? 전자를 얻으니까. 그래서 여기에 보면 오른쪽에 보면 뭐가 나옵니까? 라고 한다면 아연의, 그지? 산화 반응의 반쪽 반응이 나온단 말이야. 아연이 전자 두 개를 뭐한다? 잃어. 그래서 얘를 뭐라고? 산화 반응의 반쪽 반응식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수소의 전자 두 개 어떻게? 얻어. 그래서 수소기체를 발생을 한단 말이야. 그러면 요 밑에 있는 거 우리가 뭐라고요? 환원 반응의 알짜이온 반응식이라고 얘기를 한다. 그런데 산화 반응과 환원 반응을 싹 더해. 두 개의 식을 싹 더하면 뭐가 나온다? 더하면 아연이란 놈이 누구랑 두 개의 수소 이온하고 만나서 선생님 이 전자하고 이 전자는 상쇄가 돼버리잖아? 그럼 뭐가 되는 거야? 아연 2 플러스 이온으로 변하고 수소기체가 발생이 되네요 라고 하는 이 반응을 뭐라고 한다? 알짜이온 반응식이라고 한다. 그래서 산화 반응의 반쪽 반응식과 환원 반응의 반쪽 반응식을 더한 걸 우리가 뭐라고 한다? 알짜이온 반응식이라고 하는 거 화원에서 배웠는데, 그지?
예.
추억이 뭐야? 돋네 돌아. 어? 자, 그렇게 해서 우리가 뭐 하는 거야? 금속과 산의 반응에서의 이동, 여기서는 저 뭘 봐야 되냐면 이게 전기화학이야. 반응 자체가. 그러니까 전자에 대한 거로 포인트를 잡아야 돼.
와, 아연이 금속 상태, 원자 상태에서 이온화가 되면서 전자를 놓는데 그 전자를 어디에다가? 금속판에다 놓고 나온다는 얘기야. 그래서 금속판에 있는 전자들이 누구를? 수소이온을 끌어당긴다는 얘기지. 그래서 환원이라는 게 만들어 놓는 거야. 누가 주인공이야? 앞에 환원에서는 이온이 주인공이었는데 여기서는 이 전자가 주인공이라고. 이해가 됩니까? 다음. 자, 그렇게 하고 넘어가면요. 수소보다 금속이 반응성이 작은 금속은 어떻게 한다? 수소기체가 발생하지 않는다. 대표적인 얘기는 뭐라고요? 금과 은 뭐 이런 것들. 그 다음 두 번째 금속의 반응성하고 설명할 수 있는 게 금속과 금속이온이 들어있는 수용액의 반응이다 라고 한다. 그지? 그래서 예로 나와 있는 걸 보니까 황산구리 수용액에다가 오 색깔 봐. 무슨 색이야? 푸른색이야. 그지? 왜? 구리 이온 자체가 무슨 색을 띄어? 푸른색을 띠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이온이 색깔을 띠고 있는 것들이 되게 많아요. 그 대표적인 예가 누구냐 하면 뭐 망가니즈 이온? 아, 망가니즈가 아니지. 그지? 철염 같은 경우에는 무슨 색? 연두색을 띱니다. 되게 이쁜 색깔이에요. 연두 색깔. 그래서 푸른색을 띠고 있는 황산구리. 그러면 여기에는 뭐야? 구리 이온하고 누가? 황산 이온이 뭐야? 이온 상태에 존재할 거란 얘기지. 그럼 거기에다가 아연판을 넣어주면 이제 아연하고 누가? 구리가 이제 서로 간에 반응성 싸움을 하는 거야. 그지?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게 아연의 반응성이 구리 이온보다 뭐야? 커. 그럼 얘는 뭐가 되는 거야? 반응이 일어난다는 얘기지. 그 농담식으로 이렇게 얘기하잖아. 그지? 구리가 플러스 이온이고 얘가 마이너스니까, 그지? 얘하고 얘하고 사귀었어. 근데 아연이 뭐야? 킹카야. 그럼 어떻게 돼? 반응이 일어난다니까. 근데 아연이 삐리리 해. 그러면 어떻게 돼? 허접이야. 그럼 어떻게 돼? 반응 안 일어나는 거지. 그러니까 아연이 반응성이 크니까 반응이 일어나는데 어떤 반응이 일어난다? 아연이 산화가 되면서 녹아나와. 마찬가지야. 아연판에서 아연 이온이 녹아나오면서 전자인데 그 전자가 지금 그림상으로 이렇게 들어가게 돼 있어. 그지? 아니야. 어디에 놓고 나와? 표면에 놓고 나와. 자신의 표면에다가 전자를 놓고 나오고 이 전자가 누구를? 구리를 끌어당겨서 뭐 하는 거야? 거기다가 전자를 주는 거야. 그래서 구리가 어디에? 아연 표면에 뭐야? 달라붙어. 그래서 용액의 색깔이 푸른색이 점점 어떻게 된다? 옅어지면서 아연판 겉면에 붉은색의 구리가 뭐야? 석출이 되게 돼 있다는 얘기지.
그런 반응이 나타나는 거야. 그래서 여기에 얘 반쪽 반응식 무슨 반응에? 산화 반응의 반쪽 반응식, 환원 반응의 반쪽 반응식. 그럼 전자는 누구로부터 누구한테? 아연으로부터 구리한테 전달이 되어지는 거지. 그지? 왜? 아까 얘기했잖아. 이게 이온이 중요한 게 아니야. 이온은 언제 봤어? 학원에서 열심히 공부했단 말이야. 이게 전자라니까, 전자. 전자가 어디서 어디로 이동하는지가 지금 중요한 포인트야. 오케이? 자, 그렇게 지금 나타나고요. 그 다음이 두 번째 보면 뭐라고 나오냐? 이온화경이 작은 금속을 이용해 큰 금속. 아까 얘기했잖아. 야, 이 황산 입장에서 그지 제정신 아니잖아. 얘가 보니까 아연이 뭐야? 오, 킹카야. 근데 구리는 뭐야? 반응성이 작아. 삐리리야. 그러니까 뭐야? 반응 안 한다니까. 오케이? 자, 그래서 금속의 반응성 비교에 대한 실험이 나오는데요. 그 실험에 대한 얘기를 보면 일단은 여기 가지고 이런 실험을 가지고 뭐 한다? 우리가 반응성을 판단할 수 있다. 자, 황산 아연이 들어갔는데 철판을 넣었는데 반응이 안 일어난다는 게 누가 반응성이 더 큰 거야? 아연의 반응성이 누구보다? 철보다 큰 거야. 아연의 반응성이 더 크다. 그 다음, 자, 황산철에다가 아연판을 넣었더니 반응을 한대. 철이 석출된대. 그럼 누가? 아연이 반응성이 큰 거구나. 그딴 식으로 구리하고 마찬가지 여기선 아연판이 더 크고요. 그렇게 해서 우리가 아, 그렇다면 얘네들 세 개의 관계를 아연이 반응성이 가장 크고 철, 그 다음에 누구다? 구리구나. 그럼 금속의 이온화경의 순서를 어떻게 만들었어? 이런 식으로 반응을 통해서 뭐야? 실험을 통해서 만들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이해가 됩니까? 그래서 금속과 금속의 반응성에 대한 얘기까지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이제 화학전지를 싹 들어가는데 왜 금속의 반응성에 대한 얘기를 했게? 라고 한다면 화학전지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 뭘 이용했다? 산화환원 반응이에요. 산화 반응에서 무슨 에너지를, 화학 에너지를 뭐로 바꿨어? 전기 에너지로 바꿔주는 장치였다. 그래서 자, 반응성이 다른 두 금속을 전해질 수용액에 담그고 뭘로 연결한다? 도선으로 연결했다는 게 차이죠. 도선으로. 그러니까 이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설명할 수 있는 것들이 있는 거야. 예를 들어서 아까 얘기했던 뭐야? 어머나, 그지? 자, 아까 얘기했던 지금 이런 식으로 한번 생각을 해볼까? 자, 요렇게 봅시다. HCl이라고 하는 뭐를 넣었어? 염산. 그지? 자, 여기다가는 아연판하고 구리판을 뭐 했다? 재단하고 C를 떨궈놨어.
떨어뜨린 거예요. 자, 두 번째는요. 두 번째는 똑같은 염산이라고 하는 전해질을 사용했는데 이번에는 아연판과 구리판을 서로 뭐했다? 붙였어. 붙여놓고 세 번째 그림은요, 어떻게 됩니까? 라고 한다면 이번에는 똑같은 염산 전해질을 사용해놓고 이번에는 아연판하고 구리판이 떨궈져 있는데 중간에 뭐로? 도선으로 연결을 했어. 자, 이렇게 된다면 여기에서 지금 첫 번째 팩트가 뭐냐 하면 반응성은 변하지 않아. 그래서 우리가 체크할 수 있는 반응성에 대한 팩트를 체크를 해보면 이 반응성의 크기는 누가? 아연이 가장 클 테고 수소이온보다 구리가 더 작을 거야. 맞아. 그럼 여기서 봐야 될 게 누구라고? 전자야, 전자. 자, 얘 반응은 아연판이 반응하는 건 셋 다 뭐야? 다 똑같아. 맞아. 그런데 여기 있는 아연이 아연 이온으로 녹아나오면서 전자를 어디에다가? 자꾸 얘기하는데 금속판에서도 전자는 수용액 상태에서는 전하의 운반체가 되지 못한다. 자유롭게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전자를 누가 여기 있는 수소이온이 끌려가서 뭐합니까? 수소이온이 2배 H 플러스이 끌려가서 여기에서 전자를 얻는 거지. 두 개의 수소이온이 아연이 잃어버린 전자 두 개로 더 수소기체가 발생해야 되는데 그 발생되는 수소기체의 위치에 대한 얘기야. 그 얘기는 무슨 얘기다? 전자의 이동에 대한 얘기라고. 얘는 여기 있는 전자를 이리로 넘어갈 수 있어 없어? 못 넘어가. 그래서 수소기체가 발생이 되는데 어디서 주로 발생을 합니까? 라고 하면 수소기체가 아연판의 표면에서만 발생을 합니다. 첫 번째 실험에서는. 근데 두 번째 실험에서는 어떤 형태냐 하면 이놈의 전자가 아연이 뭐가 된다? 이온화가 되면서 녹아 나와서 전자를 내놨을 때 이 전자가 아연판과 구리판이 뭐가 돼 있어? 붙어 있어? 그럼 뭐가 돼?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여기에도 전자, 여기에도 전자가 존재할 수 있기 때문에 수소 이온이 전자를 얻는데 구리를 넣어놓게 되면 어떻게 된다? 표면적이 넓어지는 꼴이다. 표면적이 넓어지는 꼴이다. 그래서 그 철에다가 뭐를 도금을 한다? 구리도선을 연결하면 어떻게 돼? 쇠못에다가 구리도선을 감으면 철의 산화가 촉진돼. 왜? 접촉 면적이 넓어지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때는 수소기체가 발생이 되는 게 아연판에서만 발생이 되는 게 아니라 구리판에서 발생을 할 수 있어. 왜? 전자가 금속판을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으니까. 그런데 마지막 얘가 뭐냐 하면 얘가 바로 누구의 원리다? 화학전지 원리. 전자가 바깥에서 움직이는 거야. 어떻게? 여기에 나서 아연 이온이 남아놓고 전자 두 개가 여기에 있는데 우리가 그러잖아. 정전유도현상 기억하십니까? 손가락만 갖다 대면 어떻게 된다? 전자가 타고 들어오고. 그러면 여기에 도선으로 연결했으니까 어떻게 돼? 이 전자들이 모여서 뭐합니까? 야! 탈출구가 있대. 어떻게? 튀어! 그러면서 여기 있는 전자들이 전부 다 뭘 통해서? 도선을 통해서 여기에 빼곡히 모여있는 거야. 그럼 뭐가 생기는 거야? 전자가 이동하는 거야. 그러면 전자가 이렇게 이동을 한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야? 뭐가 흘렀어? 도선에? 전류가 흘렀어요. 전류가 흘렀잖아. 전자가 이동하는 건 그 전자 이동 방향의 정반대 방향으로 뭐가 흐르는 거야? 전류가 흐르는 거라니까. 그러니까 떨고 놓고 반응성만 보는 상태의 산화환원 반응. 접속시대 전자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혹은 도선을 연결해놨더니 전자가 이 도선을 타고 움직이면서 어떤 변화를 가지고 왔는지를 보면 아, 얘가 산화환원 반응을 이용해서 결과론적으로는 뭐다? 아, 여기에서 전자가 외부로 이동하게 만들어 놓을 수 있겠구나. 그럼 그 전자가 이동한다는 얘기는 전류가 흐른다는 얘기고 전류가 흐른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야? 전압이 생겼다는 얘기야. 맞아. 그러니까 이 안에 있는 아연과 구리라고 하는 혹은 누구야? 염산이라고 하는 이 전해질 사이의 화학에너지가 뭐로 바뀐 거야? 전계로 전환될 수 있다라고 본 거지. 이해가 됩니까? 자, 그렇게 해서 우리가 이게 요거 세 개 잘 생각해야 합니다. 원리에 대한 얘기. 우리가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한번 했고요. 자, 그 얘기야, 그 얘기. 자, 지금 설명한 얘기를 뭐라고 했어요? 자, 반응성이 다른 두 금속을 전해질 속에 담고 도선으로 연결하면 여기가 이제 포인트라니까. 도선으로 연결한 게요. 이게 중요한 게요, 그지? 자, 전자리는 산화되고 전자는 도선을 따라. 얘가 또 중요한 거예요. 반응성이 큰 곳에서 어느 곳으로? 작은 곳으로 이동을 해, 전자가. 그러면 전자는 마이너스에서 어디로 가야 돼? 플러스로 가. 그럼 반응성이 큰 게 무슨 금?
마이너스 극이 돼버리고요. 반응성이 작은 게 뭐야? 플러스 극이 돼버린다고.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극, 산화전극이라고 하는 건 반응성이 큰 금속이고요. 플러스 극은 뭐라고? 반응성이 작은 금속이다. 그래서 전자이동은 무슨 극에서 무슨 극? 마이너스에서 플러스고요. 전류의 흐름은 거꾸로야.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됐습니까? 자, 그 대표적인 예에 누구예요? 볼타전지입니다. 최초의 화학전지죠. 볼타전지. 볼타전지 실용전지입니다. 최초의 화학전지는 아니고 최초의 실용전지라고 얘기를 한다. 그래서 볼타전지 누가 만들었어? 볼타가 만들었어. 그래서 누구를? 아연판과 구리판을 뭘 사용했다? 묽은 황산. 묽은 황산을 전해질로 사용한 게 뭐다? 나중에 보면 큰 패착이었죠. 패착이었다. 확인할 거예요. 자, 그러면 요 밑에 우리가 화학 반응식이 나오는데 요 밑에 그림으로 갈게요. 그림으로 보면 아까 얘기한 거잖아. 야, 묽은 황산의 H 플러스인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얘네들의 반응성, 즉 아연과 누구와 수소와 그 다음이 구리 사이, 그지? 요 세 사이의 반응성을 비교하면 어떻게 된다고? 자, 팩트는 아연이 반응성이 가장 커. 누구보다? 수소이온보다, 구리보다 이렇게 나타날 거 아니야. 그러니까 반응이 일어나는 걸 보면 아연은 뭐가 돼? 이온화가 돼서 전자 두 개를 잃어버려. 그럼 구리는 뭐가 돼? 아무 반응이 없어. 그럼 구리는 뭐 하는 거야? 전자를 움직여주는 통로 역할만 하고 있다는 얘기야. 그래서 여기 잃어버린 전자가 뭘 타고? 도선을 타고 왼쪽에 아연판으로부터 구리판으로 움직인단 말이야. 그럼 전자가 이렇게 움직인다면 얘가 무슨 극? 마이너스 극. 얘가 무슨 극? 플러스극이 된다니까. 그럼 이렇게 넘어온 전자에, 그지? 이 넘어올 때 이 전자는 무슨 에너지야? 고에너지 전자였어. 고에너지 전자였다고. 왜? 자유전자가 된 놈이니까. 아연의 속박전자였다가 뭐야? 완전히 프리하게 변한 거 아니야? 맞아 안 맞아? 그러니까 고에너지 전자니까 그 에너지를 무슨 에너지로? 빛에너지로 바꿔주고 다시 뭐야? 낮은 곳으로 내려왔단 말이야. 그럼 여기에 내려온 전자들은 뭐 하고 있어? 구리하고 반응해? 아니야. 구리는 뭐 하는 거야? 그냥 전자의 이동 통로 역할이라고. 그러면 그 전자를 누가 얻어? 수소기체가 얻어서 여기서 뭐야? 수소기체가 뽀글뽀글뽀글 이렇게 생겨.
자, 이렇게 생기다 보니까 문제는 뭐야? 수소기체들이 무지무지하게 활발하게 발달을 해갖고 호로록 올라가면 좋은데 이게 표면을 뭐야? 막아. 그럼 표면을 막아버리면 어떻게 돼? 전자가 튀어나오는 걸 뭐 하는 거야? 방해를 한단 말이야. 수소이온이 기웃기거리는데 앞에 뭐가 있어? 수소기체가 이만큼 있단 말이야. 오씨, 그 안에 전자를 내가 얻어야 되는데, 그지? 이씨, 얘가 막고 있네. 그걸 무슨 현상이라고 해? 분극현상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볼타 전지를 사용할 때 전지의 전압이 급격히 떨어지는 현상, 누구 때문에? 수소기체. 그럼 그 수소기체는 뭐 때문에 생긴 거야? 얘야, 얘. 전해질로 뭐야? 수소이온이 들어있는 묽은 황산을 사용해서. 묽은 황산을 사용하지 않으면 뭐야? 분극현상은 생기지 않을 거 아니냐 얘기지. 그래서 요 분극현상에 대한 얘기를 쭉 정리를 하면 이렇게 됩니다. 분극현상이라고 하는 건, 플러스극에서 수소가 전자를 얻으면서 그 수소기체가 옆면에 뭐한다? 달라붙어서 누구의 전자의 방출을 방해하는 현상이다. 수소이온이 전자이온을 얻는 것을 방해하기 때문에 나타나는 거야. 그래서 거기에다가 뭘 넣어주는 거야? 이 수소기체를 얼른 치워버려야 돼. 그지? 그래서 뭘 넣는다? 우리가 산화제다 혹은 감극제다 혹은 소극제다라고 하는 똑같은 얘기. 그래서 이산화망가니즈라든가 중크롬산 칼륨이라든가 과산화수소라든가 뭐 한 거야? 산소가 되도록이 많은 거야. 왜? 수소기체를 뭐 해버린다? 물로 만들어버린다. 그지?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뭐라고 한다? 물로 산화시키기 위해서는 뭐가 많아야 돼? 산소가 많아야 돼. 겁나 많네. 산소 7개. 2개, 2개. 맞아. 그렇게 해서 뭐한다? 분극현상을 없애줄 수 있겠다. 자, 다시 한번 볼타 전지는 최초의 전지입니다. 그죠? 그래서 화학에너지가 뭐로 바뀌는 거야? 전기에너지. 뭐의 이동이야? 전자, 전자. 근데 전자가 주인공이라니까. 떨거지를 뭐 생각하지 말고. 다음. 자, 세 번째 나오는 다니엘 전지입니다. 다니엘 전지라고 하는 것은 뭘 없앤 거야? 분극 현상을 없앴어. 그럼 분극 현상을 없애려면 뭘 사용하지 말아야 돼? 수소가 수소이온이 있는 전해질을 사용하면 안 돼. 맞아, 안 맞아? 그래서 얘는 지금 전해질을 더블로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얘는 이 밑에 있는 그림을 보면 어떻게 돼 있다? 얘야, 얘. 밑에 있는 그림으로 표현을 하면 와, 한쪽에는 황산 아연이 들어있는 전해질을 사용하고요. 반대쪽에는 황산구리가 들어있는 걸 사용을 한단 말이야. 오케이? 그래서 여기에다가 뭐를? 아연판을 넣어주는 거야. 아연판을. 그러면 아연판을 넣으면 아연이 황산 아연하고, 오씨, 황산 아연이 있는데 아연이 반응을 하네? 반응해.
응? 그러니까 아연이 이온이 되어서 뭐한다? 녹아나와. 그러면 전자 두 개를 잃어버리는데 그 전자는 도전을 타고 가겠지. 맞아. 그러면 여기에 아연 이온의 개수는 점점 어떻게 될까요? 늘어날 거야. 그리고 여기에 와서는 이 전자가 수소가 없으니까 누굴 끌어당겨? 구리이온을 끌어당긴다니까. 그러면 이 아연판의 질량은 점점 점점 뭐가 된다? 줄어들어. 그럼 구리판의 질량은 점점 점점 어떻게 돼? 늘어나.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 어떤 문제가 생겼냐면, 선생님, 아연이 플러스 2가고 황산이온이 마이너스 2가니까 중성이었잖아요. 근데 플러스 이온만 생기네? 여긴 플러스 이온의 수가 증가를 하고요. 여기 가면 어떻게 돼? 플러스 이온의 수만 감소가 되네요. 그럼 뭐가 생겨? 이온의 불균형이 생기게 된다는 거지. 그래서 그 이온의 불균형을 뭐 하기 위해서? 해결하기 위해서 뭘 넣어준다? 염다리라는 걸 넣어준다. 요 가운데 있는 염다리. 그래서 염다리라고 하는 것은